이거는 여기서 난 소린데. 어, 엄청 센 소리인데? 어, 뭐해? 어, 엄청, 엄청
아빠가 지금 몰랑이 주겠다고 게살 keeping 해놨어요.
짜서 어떻게 돌라고?
진짜.
아기 방을 몰래 몰래 문턱을 넘어가다 딸랑딸랑 딸랑 해봐. 아기 방을 몰래 몰래 꼬리만 치지 말고 야옹야옹 노래해라. 문턱을 넘어가다 딸랑딸랑 딸랑 해봐. 냥냥 옳지. 고양이가 고양이가 아기 방을 몰래 넘다 문턱을 넘어가다 딸랑딸랑 딸랑. 해딱 뒤집고 해딱 뒤집고 하지 말고 노래 좀 해봐 임마.
덕배야.
문턱을 넘어가다 딸랑딸랑 딸랑. 덕배야 노래해봐. 노래해봐.
어머?
안 먹어?
응. 안 먹는다 해서 너무 안, 안 먹으면 또 좋지. 안 먹으면 또 다른 걸 먹지. 음, 이번 고급은 아니구나, 이거. 몰랑이 이번 고급이야. 심. 응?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먹는다, 먹어. 요거 지금 계산을 안 먹을 이유가 없는데. 이걸 옆에 놔둬보자. 이거 먹는가? 먹는가, 안 먹는가, 뭐.
응? 덕배야. 덕배야. 오, 가자. 응. 가자, 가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왜? 왜?